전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큰 열 명의 사람들. 첫 번째는 거의 삼 미터에 달하는 키로 농구 스타들이 그 앞에서는 마치 작은 난쟁이처럼 보입니다. 사람의 키는 많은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유전적 요인, 일상생활, 운동 습관 등등. 하지만 대체로 인류의 키는 기본적으로 일정 범위 내에서 변동하므로 우리는 특히 키가 크거나 작은 사람을 보면 특별히 이상하게 느낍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큰 열 명의 거인들을 함께 살펴볼 것이며 키가 큰 사람들의 신기한 삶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십이 위 라하나 카디. 이 거인은 튀니지 출신으로 키가 이 점 삼삼 미터를 넘어 그들 나라에서 가장 큰 거인입니다. 하지만 다른 거인들이 어릴 때부터 키가 컸던 것과 달리 그는 열다섯 세가 되어서야 갑자기 급속히 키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열다섯 세 때 갑자기 일 점 육칠 미터로 커져 또래보다 월등히 컸습니다. 이후의 삶에서 그는 계속 성장을 이어갔고 뛰어난 키 덕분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기네스 세계 기록에 올랐으며 이 기록은 이천오 년까지 유지되었습니다. 기록 보유자로서 그는 항상 낮은 자세를 유지했으며 그에 대한 뉴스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그가 당뇨병에 걸렸다가 여러 차례 치료를 받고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뛰어난 키를 하늘이 준 선물로 생각하며 아름다운 아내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구 위 순명명. 이 키 큰 친구는 중국 헤이룽장성 하얼빈시 출신으로 순명명은 키가 이 점 삼육 미터로 농구 선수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농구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열다섯 세의 순명명은 이 미터가 넘는 키로 인해 헤이룽장성 체육팀에 들어갔으며 이후 남자 농구 올림픽 희망팀에 선발되었습니다. 뛰어난 키로 순명명은 한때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오 년 거인증으로 인해 그의 발전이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수술을 통해 거인증에서 벗어난 순명명은 키만으로는 십이 에이 경기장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이십팔 세의 나이에 순명명은 프로 무대를 떠났습니다. 짧은 프로 생활 동안 순명명은 나중에 그의 아내가 된 솔란을 만났는데 솔란은 키가 일 점 팔칠 미터인 핸드볼 선수입니다. 놀라운 키로 인해 이 부부는 세계에서 가장 큰 부부로 불립니다. 유명세 덕분에 그는 영화 러시아워 삼 촬영에 참여했으며 영화에서 쿵푸 거인 역할을 맡았고 그 후 많은 드라마 제작에도 참여했습니다. 다방면으로 성공적인 발전을 이룬 사례입니다. 제팔 위 바오시순. 바오시순은 중국 내몽골 자치구 치펑시 출신입니다. 어린 시절 바오시순은 다른 어린이들처럼 웃고 떠들며 키도 다른 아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가정 환경으로 인해 그는 일찍 학업을 중단하고 가족의 농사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바오시순이 나이를 먹으면서 그의 키도 계속해서 커졌습니다. 열다섯 세가 되던 해 바오시순은 갑자기 일 점 팔구 미터로 자랐습니다.
이십 세가 되었을 때는 이미 이 점 일 미터를 넘었습니다. 나중에 그의 정확한 키는 이 점 삼육 미터에 이르렀으며 이는 야오밍보다 십 센티미터 더 큽니다. 몸무게는 백육십오 킬로그램이며 다리 길이는 일 점 오 미터, 앉아있을 때의 키도 거의 이 미터에 달합니다. 그의 손바닥은 부채처럼 크고 발 길이는 삼십팔 센티미터, 너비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옷을 한 벌 만들려면 오 미터의 천이 필요하며 일반 사람이 필요한 천의 두 배입니다. 이천오 년 일월 십오일 그의 키는 기네스 세계 기록을 깨고 세계에서 가장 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기록은 이천구 년까지 유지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질병이나 이상 증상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큰 키로 자랐습니다. 그는 높은 명성을 얻었으며 중국의 절대적인 목동으로 여겨졌습니다. 제칠 위 나시르 숨로. 나시르는 파키스탄 출신으로 키가 이 점 삼팔 미터입니다. 그가 키가 커지기 시작한 것은 열 살 때 갑자기 높은 열이 나면서부터였습니다. 이후 그의 키는 급격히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의사에게 검사를 받았을 때 그는 성장 호르몬 분비 장애를 앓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고 이 내분비 문제로 인해 키가 비정상적으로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통제 불가능한 성장을 멈추기 위해 의사는 영구적인 선체 절제 수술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은 매우 가난해 비싼 수술 비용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과도한 키로 인해 생활의 불편과 좌절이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파키스탄 국제항공사에서 일하며 현 상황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육 위 다멘드라 파타프. 인도에는 다멘드라 파타프라는 남성이 있는데 그의 키는 이 점 사 미터에 달합니다. 그에게 있어 키가 가져다준 가장 큰 문제는 일자리를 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자친구도 없어 현재까지 싱글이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의 부모는 크지 않았으며 그의 가족 중에는 오직 외할아버지만이 이 점 이 미터의 키였습니다. 대학 졸업 후 키가 너무 커서 어떤 회사도 그를 고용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생계를 위해 그는 놀이공원에서 거인으로 분장하여 관광객들과 사진을 찍어야 했으며 하루에 겨우 삼십 펜스를 벌 수 있었습니다. 수입을 올리기 위해 사진을 찍을 때 관광객들에게 십 펜스의 팁을 요구했지만 많은 관광객들이 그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식사량도 매우 놀라워 다멘드라는 하루에 이십오 개의 달걀과 이십오 리터의 우유를 먹습니다. 벌어들인 돈조차 그의 생활비를 충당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키가 정말 큰 골칫거리라고 말합니다. 제오 위 모르타자 마이르자드. 모르타자는 패럴림픽 선수로 이란 국가 남자 앉아 배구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드문 사지 비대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열다섯 세 때 그는 자전거 사고로 골반 골절을 당했고 그 후 오른쪽 다리가 성장을 멈추어 왼쪽 다리보다 십오 센티미터 짧아졌습니다. 키가 이 점 사 미터에 달하긴 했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휠체어나 목발을 사용해 이동해야 했습니다. 마이르자드는 이로 인해 우울해졌고 점점 친구가 줄어들었습니다. 비정상적인 키와 신체 장애로 인해 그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꺼려하며 우울증을 앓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이란 대표팀 감독 레자이가 티비 프로그램에서 그를 발견하고 모르타자의 앉아배구 커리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오 년간의 훈련 끝에 그는 이란 국가대표팀에 선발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패럴림픽에서 그는 뛰어난 활약을 보였고 결승전에서 이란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세 대 일로 꺾었으며 마이르자드는 이십칠 점을 득점해 경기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제사 위 아사둘라 칸. 아사둘라 칸은 인도 켄자파타 출신으로 키가 이 점 사일 미터입니다. 순위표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달리 그는 매우 가난한 가정에서 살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삶은 매우 어렵습니다. 특별한 키는 그에게 명성과 부를 가져다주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맞는 신발을 찾지 못하고 침대에서 잘 때는 몸을 웅크려야 합니다. 그는 밖에 나갈 때 사람들의 시선을 싫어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지 않는 벽돌공으로 일하며 보냅니다. 제삼 위 장준채. 장준채는 중국 산시성 정양현의 한 농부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부모와 형제 자매는 모두 정상적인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준채는 예외였으며 열여섯 세 때부터 키가 급격히 자라기 시작하여 이십이 세에는 이미 이 점 일이 미터에 이르렀습니다. 키가 크게 자란 후 장준채는 많은 고민에 시달렸고 살고 싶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거리에서는 그의 사이즈에 맞는 옷과 신발을 구할 수 없었으며 그는 거의 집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밖에 나갈 때마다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고 심지어 도로가 막힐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더욱 견디기 힘든 것은 사람들이 그를 괴물처럼 취급하고 이상한 말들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보 같은 큰 놈 멍청하겠지. 천구백구십이 년 장준채는 우연히 유명해졌습니다. 당시 한 인민해방군이 그의 집을 방문해 몇 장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의 장준채는 이 점 삼칠 미터의 키로 상하이 기네스 아시아에서 가장 큰 사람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그는 자주 두통을 앓아 병원에 갔고 의사는 그가 뇌하수체 종양을 앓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성장 호르몬 분비가 비정상적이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수술 후 그의 키는 이 점 사이 미터에서 멈추었습니다. 제이 위 브라힘 타키울라. 그는 아프리카 모로코에서 가장 큰 남성으로 키가 이 점 사육 미터에 달합니다. 그는 또한 세계에서 가장 큰 발을 가진 사람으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되었습니다. 열세 세까지는 정상적인 키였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빠르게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검사에서 그는 종양을 가지고 있음이 밝혀졌고 바로 이 종양이 그의 비정상적인 키 성장의 원인이었습니다. 종양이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파리로 가 수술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종양이 제거된 후 그의 호르몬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유일한 고민은 자신에게 맞는 신발을 찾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일 위 술탄 코센. 술탄 코센은 터키 동부의 작은 마을 마르딘 출신입니다. 가족 중 다섯 명의 아이들 중 둘째이지만 가장 키가 큰 사람이었습니다. 가족 중 세 명 이 형제와 한 명의 여 동생은 모두 정상적인 키를 가지고 있었지만 술탄 본인은 놀라운 이 점 사칠 미터의 키에 이릅니다. 열 살 때부터 술탄이 몸에는 뇌하수체 종양이 생겨 과도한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의 키는 거인처럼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키가 너무 커서 술탄은 어린 시절부터 다른 아이들처럼 학교에 다닐 수 없었고 그로 인해 학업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일잘 일을 구할 수 없었고 심지어 여자친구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가장 큰 소망, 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하고와 일을 갖는 것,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자동차를 찾는 것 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십 년 그는 치료를 시작했고 이 년 후 재검사에서 그의 키가 통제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치료가 그의 성장 의료과적으로 막았지만 그는 여전히 지팡이와 휠체어 이 도움 없이는 제대로 걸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버트 워들로입니다. 인류 역사상 로버트는 전례 없는 키를 가졌으며 그의 키는 이 점 칠이 미터에 달하고 몸무게는 이백이십이 킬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온화한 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십팔 년 미국 일리노이주 올턴에서 태어났고 그 후로 계속해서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런 체중은 워들로에게 분명히 큰 부담이었고 걸을 때 목, 발이 필요했으며 독감에 자주 걸려 병원 치료를 자주 받았습니다. 후에 한 행사에서 그의 발목이 다쳤고 그로 인한 상처 감염으로 결국 잠자는 중에 사망했습니다. 사망 당시 그는 이십이 세였으며 사망할 때까지 그의 성장이 멈추었다는 어떠한 징후도 없었습니다. 워들로가 사망한 후에도 그의 키는 계속 자라고 있었고 관에 들어가기 전에 그의 키는 이백칠십사 센티미터로 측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부는 워들로가 더 오래 살았다면 그의 키가 이 점 칠사 미터를 넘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